뭘 찍어?
아니, 나도 유튜버야. <laughs> 그래.
그냥 기념으로. 이렇게 여행을
이렇게 하고 하나 만들면 좋잖아, 영상으로.
아니, 저기에.
아, 저기랑 맛있겠다. <laughs> 그래, 이게 큰 재미야. 안 그냐?
오.
맛있겠다.
<laughs> 음, 됐어요. 와.
누룽지가
왜 안 가?
입니다. 섬의 이름이 해금강. 강원도 가시게 되면 금강산, 북한의 금강산 있죠. 그 금강산의 버금가는 송들이 군데군데 고이선 모습을 바라보시게 되면 강인한 자연의 생명력을 느끼게 해줍니다. 동서의 길이가 180m라고 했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통 제2호 또 해금강을 관광을 하고 계십니다.
자, 여기에서 해금강 관광을 끝마치고 외도 보타니아를 향해서
여기도 이쁘다.
평화로워.
한 명씩 저기 바다를 보고 있는 옆모습을 엄마 이렇게 앉아서 찍어도 예쁘겠다. 요만큼 앉아와. 우리 여기서 이제 동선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지.
음.
여기가 이제 맨 끝이야? 그런가 봐. 여기로 이렇게 간다는 건
몇 번이야? 80번? 80번 봐봐.
아이고.
얼른 가야겠다. 갑시다.
기도하는 모습 하나 찍어.
나의 힘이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
권사님. 아멘.
어머, 집이다고 어쩌고 나.
갑시다. 오늘도 언니가 한 탁을 싸야 돼.
무엇보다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. 지금 판매하고 있는 미역은 자연산.
돌이 까만 돌이어서 흑진주라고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.
네, 네, 선생님.
<laughs>
직업병. 끼야, 끼야.
원래 회는 된장에다 먹는다는데.
그래, 여기 된장 막해 이게.
여기 있네.
그러고 보면
굴이 최고다.
자, 눈으로 한번 보고 입으로 한번 <laughs> 눈으로 한번 먹고 그다음.
또 지금 여러 가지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행복한 2022년을 위하여.
위하여. 아니, 그럼 이것이 지금 술병만 나온 거예요? 성찬만? 우리는 안 나오고.
찍었어, 보려고.
코 고는 거나 녹음해나.
너무 저걸 못 담아냈네.
할머니 할아버지 도착할 때는 빼줘야지. 왜냐면은 다 토요일이가 또 못.
아, 여기 엘리베이터 예쁘다.
제주도 가도 이런 느낌.
빠지게 하죠, 그다. 얼마나 일을 진짜.
여기서 서서 이쪽으로 나오나?
그래. 엄마 아까 핸드폰 줘봐.
빛을 발하는 시간이 되구만, 핸드폰이.
자, 더 팔을 더 쭉 펴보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봐봐. 그런 식으로. 하나, 하나, 둘. 오케이.
오, 멋있어요.
됐어. 둘. 오케이. 됐다.
지가 알아서 저기를 해버리구나. 이건 완전히 저기 찍사용으로 속았다. 여행 가가지고.
국민들이 하나씩 하나씩.
오발을 벗고 한번 찍어볼까?
가요.
손이 아직 좋아요.
동영상.
동영상. 하나, 둘. 우리 저기서 이렇게 딱 그 돌에 앉아서 뒷모습 이렇게 딱 이렇게 찍어도 예쁘더라.
음, 음,
잘 때.
음.
밑에 해변에서. 돌 위에 앉아. 아니, 팔짱 끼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. 아니면 하늘을 향해서 만세 해봐, 만세. 이거 뭐, 여기 얼굴은 여기 보시고.
그 막대기를 먹어야 돼?
아,
어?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.
세 개.
맞다.
자, 하나, 둘.
너 또 뭐 먹을 거야?
저기 저쪽.
호떡 주문했니?
어.
그건 좋아. 사서. 맛있다.
이게 하나에 2,000.
맛있다. 엄마 먹었다니까? 아니. 하는 거 하나에 4, 5천 원 하는데 이게 두 개 먹는 게 훨씬 나아.
내가 떠줄까? 많이 너무
그랬구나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가 복 있다. 여기
우리 잘했지 나는.
맛있어요, 맛있어.
크게 굽었거든 내가.
네.
그래, 고마워.
완전히 그냥 잡숴보고.
잠깐 기다려.
잡숴보고 만약에 간이 하면 초장이 간이 세기 때문에.
이모.